너 나랑 잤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너 나랑 자서 내가 날 다 가진 것 같지? 안녕하세요. Badgirl Life Style의 별담이에요. 오늘 해볼 이야기는 잠자리 이후 변하는 남자들의 마음. 왜 잠자리를 하고 나면 남자들은 변할까? 정말 잠자리 이후 남자들은 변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른의 연애에서 빠뜨릴 수 없는 게 바로 잠자리이고요. 어른의 연애에서 또 제일 중요한 게 잠자리이기도 해요. 그런데 대다수의 여자분들이 무서워하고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자고 나면 남자의 마음이 변할까봐, 남자가 나를 쉽게 볼까봐, 남자가 나에게 더 이상 큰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봐, 이런 고민들을 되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잠자리 이후 남자는 여자를 내가 가졌다고 생각은 해요. 이건 되게 본능적인 부분인데 여자와 남자가 잠자리를 하고 나면요, 남자들의 본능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이 여자와 잤어. 이 여자는 나에게 자신의 모든 걸 다 줬어. 내가 이 남자에게 모든 걸 줬어. 내가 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줬기 때문에 이 남자는 영원히 나의 남자야. 나는 이 남자의 아이를 낳고 싶고 결혼을 하고 싶어. 이 남자와의 미래를 꿈꾸고 싶어. 이 남자는 분명히 날 책임져 줄 거야. 그리고 앞으로 이 여자는 나에게 모든 것을 다 줬기 때문에 내 말에 복종하고 순종하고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날 배려해주고 날 더 많이 사랑하게 될 거야. 왜? 내가 이 남자에게 모든 걸 줬잖아. 내가 이렇게 모든 걸 주었으니까 이 남자는 그만큼 날 더 사랑해주고 챙겨주고 나를 보듬어줘야 돼 라는 생각들을 본능적으로 해요. 이 프로세스는 어쩔 수 없어요. 되게 과거 시대 때부터 생겨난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본능에 대한 생각은 전혀 바뀌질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여자랑 자고 나면 이 여자가 나에게 모든 걸 줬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여자는 남자와 자게 되면 내가 이 남자에게 모든 것을 줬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게 돼요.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을 본능적으로 알게 된다고 해서 여자에 대한 마음이 변하거나 식느냐? 그건 아니에요. 자, 대부분 잠자리 이후에 남자가 변하거나 마음이 식는 가장 큰 이유는요, 여자가 자고 나서 남자에게 큰 의미 부여를 시작하기 때문이에요. 내 남자, 내 거, 내 모든 걸 주는 사람, 오래 만날 사람, 결혼을 생각하는 사람. 왜냐면 잠자리는 되게 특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한 거기 때문에 처음에 썸 탈 때는 엄청 도도하다가 만나고 사귀고 잠자리 이후에 남자들에게 굉장히 애교쟁이가 되고 많은 감정들을 주고 많은 것들을 남자에게 의미 부여를 하면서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의미 부여하고 남자에게 조금 더 매달리게 되고 조금 더 감정적으로 변하게 돼요. 자, 이때 남자들이 많이 질려해요. 아, 이 여자는 완벽하게 내 거가 됐네? 감정적으로도 나한테 저렇게 매달리고 잔소리하고 참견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완벽한 내 여자가 된 거네. 아, 좀 재미가 없어졌는데? 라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자고 나서도 여러분이 남자에게 애정구걸을 하지 않거나 잤다고 해서 내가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라는 식으로 행동을 하시면 남자들의 마음은 쉽게 뜨거나 쉽게 변하지를 않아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잠자리 이후에도 남자가 매력적으로 느끼게 더 도전하고 싶게 만들 수 있는 여자가 될 수 있을까요? 잠자리 이후 더 매력 있어 보일 수 있는 여자들의 행동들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번에 가져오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